얘기를 해야되나? 좋아! 얘기를 해야겠어! <laughs> 선생님이 저가 할 말이 있어요 무슨 일이야? 그게 사실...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렇구나 혜령이랑 아연이랑은 선생님이 다 얘기해볼게 너 n 사연이 괴롭혔다며? 네 왜요? 걔가 w 질렀어요 네. 개웃기네 너 I 사연이한테 사과할 마음 없어? 네 없어요 저도 없어요 안되겠다 너희 생 o 에서 보자